오케이. 자, 아, 분할이 많이. 자, 봅시다. 어디. 자, 아까 노가다가 끊겼죠? 설마 되겠지 뭐. 아, 이거 이거 끄고 갈까? 아, 불안해. 아, 진짜 이거 맥 이거 네이트온이, 아니 여기 간단하게 있었는데 원래 그 다른 용무 중. 아씨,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아, 아, 이게 차단해버려야겠다. 그냥 다. 전 회사 사람들을 차단해버려야겠다. 자, 집단 차단. 차단. 오케이. 자, 이제 좀 마음이 편해졌어. 마, 마음이 편해야지 좀 뭐가 되죠? 숙청잼. 창조 경제 때문임 이게 다. 자, 여기서 vertex를, 자, 이제 본격적인 노가다. vertex를 선택하고 되네요. 네, 되네요. 네. 당연히 돼야지. 그치. 이게 안 되면 잡을 수가 없는데. 자, 제가 뭐 하시는, 뭐 하는지 보이죠? vertex를 이렇게 일일이 범위를 적당하게 잡아주는 거야. 딱 보기에도 알 수 있죠. 열라 개노가다. 어. 범위를 수정하는 거죠. vertex 이동은 모델링 단계에서 하는 거고. 어. 그러니까 종속되어 있는, 그러니까 얘는 다리에 종속되어 있는 힘보다 지금 엉덩이에 종속되어 있는 범위가 크니까 저렇게 쏙 들어가 있는 거거든요. 예, 그거를 이제 다리의 영역으로 그 힘을 좀 크게 해주는 거죠. 예. 지구가 우리를 끌어당기고 있듯이 얘네도 이제 그 뭐야, 요 범위들을 이제 수정해서 다리 모양이 움직일 때도 이제 유지되도록 이렇게 이런 거요. 예. 개노가다, 개노가다. 이 작업을 끝없이 하면 돼요. 이제 별거 아니야. 예. 지금 얘는 뭔가 여기에 더 종속이 돼야 될 것 같고, pelvis에서는 좀 빠져야겠죠? 어허, 뭐 하늘로 올라왔어 왜.
자, 이 짓의 끝없는, 네, 반복이에요, 이제. 이렇게 하는 거예요. 네. 계속 이제 이 짓만 해요. 아니, 이거 스킨 끝내고 가야지, 그래도. 예. 아, 근데 사람은 늘 하니까 간단한데 이 사족은 익숙지가 않아서 늘 할 때마다 힘들어. 아, 이거 끝내고 가야지. 예, 펴져 있는데 이 개나 이 사족들은 더 힘들어요. 예. 자, 턱. 어. 좌우. 자, 적당히 벌어지게끔 좌우의 범위를 지정을 해주는 거죠. 예. 자, 짜증 안 나요? 이 굉장히 짜증나는 작업들이에요. 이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입 벌리는 게 이제 자연스러워 보일 때까지. 아, 네, 대신 짜증나니까 괜찮구나. 이렇게 해서 여기는 지금 좀 여기, 여기에 범위가 좀 커야 될 것 같죠? 여기 범위를 좀 당겨줘 보면 뭐야, 왜 안 당겨져? 이 버텍스를 잡고 에이씨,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자, 여기 상체를 키워서 여기 앞부분이 정상화 됐지만 대신에 다리가 찌그러진 걸 볼 수 있죠. 그럼 다리를 정상화 시켜야겠죠. 간단하게 마무리하고, 예, 디테일한 거는 나중에 하는 걸로 할게요. 그럼 얼추 스킨 잡힌 상태로만 수정할게요. 일단. 아우, 복잡해, 씨.
오케이, 이게 낫겠다. 종속돼 있고. 아이씨. 아, 어제 유에프씨 틀었어요. 예, 틀고 나 보고 있었는데. 동물 외주를 더 받으라고? 자, 허리 여기 제가 왜 이렇게 분리돼 보이지? 음... 너무 분리돼 보이네. 이게 애니메이션 탓인가? 돌려볼까 얘를? 자, 이렇게 끝없이 바로 잡고 끝없이 수정하는, 네. 노가다 연속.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자, 그래서 더 이상해졌네. 오케이. 여기가 범위가 너무 적은 것 같아. 아니면 얘를 범위를 키우든가. 여기가 얘가 좀 더 영향을 받아야 돼. 내가 볼 때. 그래서 엉덩이에 종속되게. 얘를 엉덩이에, 예. 너무 따로 놀죠? 이 정도. 오케이. 뭐 일단 됐어. 일단 됐다 쳐. 하고 얘를, 예, 얘는 오히려 상체에다가, 어. 얘? 너한테 영향을 받아볼 테요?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뭐 얼추 됐다 치자. 아휴. 얘가 좀 더 여기 엉덩이에 영향을 좀 조금씩 더 줘야겠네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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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개새끼 내 무릎 위에서 계속 코 골면서 자고 있어. 지 사료값을 위해 내가 지금 이러고 있는 걸 모르고. 개새끼.
됐다 치자 일단 여기는. 음, 오케이. 자, 어, 신임님 왔네요. 어. 오늘은 일하는 방송이에요. 노동방송. 오케이. 자, 여기가 펴져야겠지. 아, 여기 겹쳐 있어서 인간 팔은 그냥 펴져 있어서 편한데 여기 아, 호랑이로 개 먹이는 방송. 야, 조금 웃기다. 조금 웃기는 사람이잖아, 저 사람이. 자, 애니메이션 속도를 이분의 일로. 오케이. 범위를, 아, 다리를 애니메이션 자체를 조금 수정해보자 한번. 자, 발을 공중에 뻗고 있죠. 여기서 네가 이렇게 세워봐, 세워봐, 세워봐.